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브커머스 강사 안설랑입니다. 벌써 육 강까지 왔습니다. 일 강부터 오 강까지 쭉 보시면서 아, 나는 어떤 플랫폼이 잘 맞겠다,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면 되겠다 구상을 하고 계신가요? 어, 오늘은요, 아직 나는 제품을 못 골랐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라이브 커머스로 매출 끌어올리기 오늘 여섯 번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내가 판매할 상품을 찾기, 요게 또 저는 가장 또 어려우면서도 쉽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판매할 상품을 찾아야지 그거를 업로드할 상세 페이지 스토어를 만들고 그 이후에 방송을 진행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부분에 굉장히 신중을 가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어, 가벼운 마음으로, 그렇다고 너무 가벼운 마음 말고요. 오픈 마인드로 어, 이 제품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시도를 해볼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도전해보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어려우면서도 매번 우리가 하는 얘기, 적당하고 적절한 가격의 상품을 팔자. 어, 적당한 게 제일 어렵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적당한 품질과 적절한 가격의 상품을 찾을 수 있고 팔 수 있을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필기를 해보시면서 그래, 이런 거랑 이런 거랑 합쳤을 때 나는 이런 제품이 괜찮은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가격을 보고서 우리가 많이 라이브 커머스를 보면서 어, 가격이 가장 저렴해야 사지, 이런 느낌 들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판매자 입장 말고 소비자 입장에서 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똑같은 제품을 사더라도 가장 저렴하게 사야지 또 기분도 좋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매출을 올리려면은 당연히, 이건 당연한 거예요. 최저가로 판매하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다시 판매자 입장으로 돌아와서 이윤을 남기지 않는 거는 봉사죠. 이거는 뭐 딱히 판매를 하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또 그러면 안 돼요. 이윤을 남기면서 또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해서 많은 분들이 유입되게도 해야 되고, 요 부분들을 다 고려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최저가가 아닌데도 여러분 방송 중에 최저가로, 여러분들 다른 데 검색해 보세요. 이만한 가격 없습니다. 이렇게 어, 최저가가 아니, 아님에도 불구하고 최저가라고 언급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강의 때 보여드렸던 카네이션 비누 생각나시나요, 여러분?
가격대가 검색을 해보면 다른 업체들이랑 비슷했어요. 그래서 제가 최저가입니다. 다른 데 한번 둘러보세요. 저희께 제일 저렴하고 가장 어, 착한 가격입니다라고 말은 안 했습니다. 어, 거짓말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라이브 방송을 보고 구매를 하시되 이 고객님들이 우리 것만 보고서 바로 구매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어떤 걸 구매할 때는 비교를 해보시잖아요. 비교를 해보고 최저가를 눌러보고 그런 식으로 가격을 판단을 하기 때문에 최저가가 아닐 때는 절대로 거짓으로 <laughs> 최저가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요. 대신에 여러분 가격은 이 정도 가격이고요. 방송 중에 구매해 주신 분들에게는 어떤 어떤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더 다른 걸로 더 드리는 이런 이벤트들을 더 만들어서 방송을 하시면 판매율이 올라가죠. 더 선물을 주고 커피 쿠폰을 주고 소통을 많이 해주시면 몇 분을 뽑아서 어떤 선물도 더 드립니다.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립니다. 라고 하면은 그냥 다른 사이트에서 최저가로 구매하는 것보다는 방송 중에 다른 혜택들도 어 저것도 필요했는데 같이 준다고? 그럼 여기서 구매해야지. 이런 식으로 가면 되고요. 최저가가 아닐 때는 거짓 정보 절대로 얘기하면 안 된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댓글로 소통하는 거다 보니까 혹시라도 내가 거짓 정보를 말해서 한 명의 악플이 달리면 이걸 지울 수가 없어요. 방송 중에. 계속 남아있고 악플에 악플, 악플에 악플이 남겨지면 누구도 이 방송 중에 구매를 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이렇게 미연에 방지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가격을 저렴하게 했어요. 가격을 저렴하게 제품을 가져왔고 방송을 하는데 왜 안 팔리지? 여러분들 그냥 입장 바꿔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죠. 가장 쉬워요. 우리가 뭘 살 때 가격도 저렴해야 되는데 플러스 후기도 좋아야죠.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거다 보니까 저처럼 또 의심이 많은 분들은 후기를 많이 찾아봐요. 이게 정말 진짜 후기인가 가짜 후기인가까지 확인을 하잖아요. 후기 거기에다가 평점. 오 점 만점에 몇 점인지 사 점 오 이상인지 이렇게 이제 본인이 판단하기에 소비자분들이 어, 이 정도면 괜찮다. 평점 이 정도면 평점이 이 점이다? 그럼 왜 이 점을 줬는지 그 이 점을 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평점도 중요하고요. 판매자의 신뢰도까지 이 모든 걸 고려하기 때문에 우리는 제품을 고를 때, 제품을 골라서 방송할 때 판매자 입장이 아닌 여러분들이 소비자 입장이 돼서 방송을 진행해 주시고 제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관심 있는 상품을 팔아야 되는데 내가 정말 이 제품에 관심이 엄청나게 많아야만 잘 팔 수 있는 것인가? 난 정말 이걸 잘 팔아야만 해! 하고 이런 강박을 갖고 있으면 더 안 되죠, 여러분. 어. 그렇다고 해서 아예 관심이 없고 저는 자동차에 대해 잘 모르는데 자동차에 관련된 제품을 판매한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이런 것보다는 여러분, 어, 이 정도 제품이면 내가 한번 방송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요 정도는 나도 어느 정도 알고 있고 내가 제품을 가져와서 한번 보면서 써보면서 아, 이런 장점들이 있네? 이거 한번 팔아볼까? 이거 지금 이 계절에 너무나도 사람들이 원하고 많이 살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든다면 오픈 마인드로 여러분 한 번씩 팔아보는 거예요. 선택의 범위를 그래서 난 꼭 잘 팔아야 돼. 이번에 이걸 다 팔아야만 해. 내가 좋아하는 것만 팔아야 해. 이런 강박을 내리시고 여러분, 어, 이 정도면 많은 분들 좋아할 것 같은데? 이 식품이면, 이 밀키트면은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이런 거라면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아요. 요게 제일 포인트죠. 음, 너무나도 어, 하나만, 한 제품만 올인해서 이렇게 강박을 내려놓는 게 포인트입니다. 강박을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보는 분들 입장에서, 고객님들 입장에서 적당한 세부 정보는 당연히 알려드려야죠. 상세 페이지에도 언급을 해놔야 하고요. 하지만 방송할 때 그 설명만 계속하면 안 돼요. 설명은 이미 관심 있는 분들은 알아서 상세 페이지 들어가서 보세요. 그 중에서 궁금한 거를 방송 중에 댓글로 물어봐 주시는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루하게 말하는 것보다는 이분들이 이 제품을 내가 소개해드려서 어, 샀을 때 그 기대 효과, 어, 이러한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와 그리고 공감대 형성을 통해서 많은 타겟들을 만들어야죠. 이럴 때 쓰시면 좋아요. 어, 이런 분들에게 필요합니다 했을 때 보는 분들이 예를 들어 천 명이 보잖아요. 전 혼자 방송하고 혼자 방송했을 때 제가 다양한 공감대를 얘기하면 이 중에 몇 분씩 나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몇 분들 중에서도 어, 괜찮다. 저 쇼스터 말하는 거 이 제품 지금 이 계절에 딱 필요한데? 하면 한 상세 페이지 들어가 볼까? 하다가 라이브 중에 가격이 굉장히 좋네? 혜택까지 있네? 한번 구매해 볼까? 이런 식으로 이 순서대로 넘어가기 때문에 적당한 세부 정보만 언급을 해주시고 우리는 어려운 용어들 섞어가지, 섞어서 쓰지 않고 어, 쉽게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용어들로 풀어서 타겟들에게 공감대 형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객이 이탈하지 않도록 어, 지루한 얘기는 생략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긍정적인 효과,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어, 예를 들어서 지금 굉장히 덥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끼는 선풍기를 판매하고 있다. 이 제품을 사게 되면 걸어다닐 때 대중교통 이용할 때 굉장히 시원하겠다. 상상하게끔 소비자가 상상하게끔 해서 긍정적인 효과를 아, 얻을 수 있겠구나. 그럼 구매해야지. 이 생각이 들게끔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심 있는 제품, 하지만 너무나도 부담스럽지 않고 아, 이 제품 정도면 한번 팔아볼까? 이렇게 오픈 마인드로 선택의 범위를 넓혀가면서 방송을 할 때에는 적당한 정보 전달, 그 이외에는 긍정적인 기대 효과, 요 부분을 챙겨주셔야 합니다. 명확하게 타겟을 정하는 게 또 제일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옷을 판매한다고 생각해봐요. 어, 저는 이제 백칠십이 넘어서 키가 그냥 여성, 여성 원피스라고 해놓고 방송을 하면은 그렇다고 해서 아, 여성이라고 했으니까 남성, 여성, 여성들이 다 들어오겠지? 이런 식의 타겟은 옳지 않습니다. 여성 중에서도 키 큰 여성이 있고 키 작은 여성이 있고 이렇게 다르잖아요. 빅 사이즈가 있고 스몰 사이즈, 사사 사이즈가 있고 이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타겟을 명확하게 해놔야 그분들이 더 어? 나 키 백칠십 이상인데 키 큰 여자들을 위한 원피스라고? 한번 들어가 볼까? 들어왔는데 또 예뻐요. 어, 내가 입었을 때도 괜찮을 것 같아. 방금 전 페이지에서 봤던 긍정적인 효과까지 있다면 구매하겠죠. 이런 식으로 타겟을 너무 광범위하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명확하게 어떻게 어떻게 세부적으로 표현을 하면서 방송을 하고 제품을 판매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요게 제일 무서운 말인 것 같아요. 라이브 커머스를 보고 즐길 때는 그저 시청자일 뿐입니다. 그래서 소통도 많이 해주고 어, 너무 재밌어요 방송, 어, 다음 때, 다음에도 또 들어올게 이렇게 하는데 구매를 고민, 고민하게 되는 그 순간부터는 그냥도 아니에요. 매우 냉철한 소비자가 됩니다. 지갑을 여는 건 가장 어렵다고 했죠, 여러분. <laughs> 그래서 필요하지 않은 제품은 절대 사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볼 때는 시청자였는데 내가 이 제품 한번 사볼까라고 고민을 시작하는 순간부터는 매우 냉철한 소비자이기 때문에 공감대 형성, 긍정적인 효과, 라이브 특가, 이벤트를 골고루 잘 섞어서 방송을 하게 되면 정말 기대했던 것보다 넘치는 그런 매출 효과를 얻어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이제 판매할 제품을 정했다. 타겟도 어떤 타겟으로 해야 될지 상세하게 정해야겠다. 어, 여기까지 다 생각을 하셨다면 방송하기 전에 예고 페이지를 또 만들면 돼요. 이것도 나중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상품은 어떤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방송 예고 페이지를 만들어서 그 타겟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공략을 한다면 그분들이 시청자에서 매우 냉철한 소비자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구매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우리는 타겟을 명확하게 해야 되고 어, 어떠한 제품만 올인하지 않고 지금은 오픈 마인드로 여러 가지, 아, 이 정도 제품이란 팔아볼까? 어, 이렇게 넓게끔 어, 판매할 제품들을 다양하게 구성해보는 거. 그리고 그냥 볼 때는 재밌게 보지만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부터는 냉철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어, 이 제품을 받았을 때, 내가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어떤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지 잘 소개하고 공감대 형성까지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어떤 상품을 팔아볼까? 아직까지도 그냥 아, 어떤 상품을 팔아야 되지 고민이 되신다면 여러분 말씀드렸죠. 다양한 상품 소싱해 보기. 보기. 음. 다양한 제품을 하다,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느낄 거예요. 아, 난 이게 더 맞는다. 아, 나는 이 제품은 너무 아닌 것 같아. 어. 요거를 몸소 체험해 보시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스토어를 만들지 않았고 제품을 못 골랐다 하시면 여러분 이 제품 저 제품 오픈 마인드 여러 가지 다양한 상품들 소싱해 보는 거 추천해 드리고요. 라이브 커머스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변화되고 있다는 점을 항상 인지를 하셔야 돼요. 요새는 자동차도 팔잖아요. 앞으로 또 어떤 제품들, 눈에 안 보이는 것들까지 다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고 빠르게 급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유의해 가면서 이 제품 저 제품 다양하게 소싱해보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해서 뭐 세네 개를 소싱해서 방송을 했어요. 방송을 하고 제품을 팔았는데 이 중에서 유독 하나가 잘 팔리는 게 있다. 그럼 가장 좋은 판매 실적을 나타내는 거를 메인으로 잡고서 판매를 하면 되겠죠. 내가 많이 가본 쇼핑몰에서 아이템을 찾자. 어, 이제 너무 한쪽으로 보지 말고 다양하게 보자고 했잖아요. 시장 조사를 하면서 상품을 리스트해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냥 막연하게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서 여러분도 온라인에서 자주 가시는 그런 플랫폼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셔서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카테고리 정리가 잘 되어 있으니까 가격도 비교해 가면서 아, 이 정도 마진 남기면서 해보면 좋겠다. 어. 네이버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 낮은 가격 순, 리뷰 많은 순, 랭킹 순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내가 구매자라면 어떻게 검색할까를 해보면서 그렇게 하나하나 해보면은 아, 이 제품 내가 한번 팔아볼까? 여기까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요 강의하면 멈추시고 여러분들 네이버나 여러분들 많이 가본 쇼핑몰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해보면서 카테고리를 살펴보세요. 특정 카테고리만 나는 예를 들어서 볼링을 좋아하니까 볼링 용품들을 판매해야지 하면 그쪽만 쭉 파서 한번 봐보셔도 좋고요. 전문몰들 한 군데만 보지 말고 다양하게 검색해 보시고요. 아니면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제품들 한번 컨텐츠를 살펴보면서 어떤 식으로 예고 페이지를 만들고 어떤 식으로 홍보하면 이 제품이 잘 팔릴 것인지 여기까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여기까지 말씀드렸는데도 아, 잘 모르겠다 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내가 판매할 상품을요, 검색 키워드를 활용해서 찾아보는 거예요. 구글 트렌드도 있고요, 네이버 데이터랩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지금 화면을 멈추시고 검색을 해보세요. 해보시면 기기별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성별로 여자인지 남자인지 연령대별로 조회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겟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어, 검색 순위, 인기 검색어 순위가 쭉 나오거든요. 아, 요즘은 더워서 그런지 여성분들이 원피스를 그렇게 검색을 맨날 맨날 하시네. 역시 반팔티 반바지 패션 쪽으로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다양하게 상품들을 고를 수 있게끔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이 검색 키워드 활용하는 거니까 이 부분까지 참고해서 이번 강의를 듣고서는 내가 어떤 제품을 팔지 아직 못 고르셨다면 여기를 생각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일 인 셀러이신 분들, 이미 스토어가 있으신 분들은 상관없으신데 아, 이제 스토어를 만들 거고 어떤 제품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이제 마음을 차분하게 검색을 피씨를 켜고 나서 여러 가지 말씀드린 거 하나씩 검색해 보면서 내가 자주 가는 쇼핑몰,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제품들 검색해서 이번 시간에는 어떤 제품을 소싱할 건지 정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